라이터냐?
아니?
라이트 씨.
이게 뭐야 이거?
나 야감이 라이터야.
새끼야. 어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이거.
아가, 아가, 아이스야?
어.
아, 이 새끼 다구리 넣네. 아, 따마 진짜 안 보이는 거 진짜 개불쾌한디?
아, 도망가.
어 씨발 뭐야. 어. 어. 씨발 뭐야 이거.
좀 날리고 뭐 저기.
존나 아프노.
왜, 왜 이렇게 세냐?
씨발 에이 씨발 이 새끼들.
개새끼야.
어, 나 저기서 싸우고 있어.
쉽게판이긴 하네.
아,
아니 님 방어컨 뭐임? 근본인데.
어, 그건 뭐 있지?
아니, 공격은 왜 안 뒤지냐?
여기?
안녕.
와, 살려주쇼.
오.
아, 실명 개불쾌한데?
아 씨발 새끼. 어 씨발 이 새끼다.
야, 너 라이터냐?
나만 보냐 왜. 아, 아 씨.
이
쟤 에이스네.
아, 나 죽었다 이거.
아, 에이즈야 에이즈.
응.
이제
에이스.
아, 씨발.
아, 사밖에 뭐야 저거.
아, 씨발.
어,
기어에 죽였노 저거.
기어이 한 명 잡았노.
아, 팩이었는데.
아, 가라.
어, 백이었구나.
너무 근데 쿨이 길다.
폐기? 그거 뭔데?
와, 안 뒤질 때 진짜 개놀래가지고 딜 다 박았는데.
왜 안 죽노?
뭐야, 뭐야, 이거.
어, 뭐야 이거?
뭐야, 뒤로 왔노.
어,
하지 마세요.
아니 번개 개 아프긴 하다.
니가 먼저 때려놓고 지금 어?
어?
제우스한테 한 대 맞고 갔는데?
번개 개 아프다.
절로 가라.
진짜.
여기 아니야?
<laughs> 저로 가라.
아니 뭐야 이거.
야, 드리블 쳐. 아까 뭐야 이 새끼.
피구를 안 오.
말 여기서 죽은 사람 누구지?
개초웃기긴 하네. 아, 아.
유빈인가? 다리에서. 아니 뭐야 와 이거
다밖에 씨. 아이고, 어떻게 올라가?
잘 가져왔는데?
잘 가라.
와우.
아, 문 나빠. 아.
야 밀치기 뭐냐? 너 밀치기 뭐?
이단 밀치기라고 들어봤음?
아, 나 능력 너무 쓰레기야.
아, 아. 야, 야 선양 선양이 남았는데.
야, 일 대일 가자.
음. 자신 있어?
어허.
어디 싸는 거 봐야겠다. 크리에이티브 모먼트.
하,
어딨냐 이 새끼. 내려갔나?
그래서 저 모래 누구 거임?
지금 누구 남음?
뭐야, 사바퀴 너였냐, 그냥?
선양이었노?
나야.
아닌데.
뭐야? 형 살아있었어?
아니?
뭐야? 아, 이거 왜 깨?
그거도 써준지 써봤는데 써.
아, 씨.
다 잡았어 내가.
아니, 뒤졌는데 능력 왜 써?
없어 지금.
아니 번개 딜 상당한데?
아, 존나 쌤 번개.
번개 개 아파고.
야 존나 아프더라.
번개 너무 좋냐.
어쩌마 저기 있었구나. 아니, 뭐, 나, 나 좀 많이 남긴 했는데, 근데.
아니 민석이 몇 칸 남았어? 나 지금 개잘 박았네. 아,
너 낙대모 준 거잖아, 애초에, 근데 거의.
맞아. 그래.
그지?
아, 문화법 실패해가지고 키 너무 먼저.
공간이 없네.
아니, 시체 파밍 중이었노, 저거.
아, 근데 가하라 개 쓰레기다, 이거.
아니 뭐야 자꾸 여기서 자꾸 모래가 생겨.
이거 자꾸 생기는.
모래의 마술사.
아 모래 개 많네 이제 보니까.
와, 밀치기 보소.
많아?
밀치기 개 높아서.
응.
자신 있나?
야, 도혁아, 네 능력 뭐였어?
새끼 딱 봐도 근데 블라인드라 가지고 이거.
나, 나 엔엘.
아하.
나 번개성.
옛날.
세긴 하더라. 내가 아까 튕기 전에 썼던 건데.
음, 자꾸 우회로 파시는 거 다 보이거든요.
맞추면 존나 세. 사거리가 좀 짧긴 한데.
맞아, 많이 짧긴 해.
어휴.
맞으니까 체력 아홉 칸 날라가지고 존나 놀랐잖아.
어휴, 어휴. 우리 뭐 건축 싸움 하자는겨?
아니 그리고 에이스인데 왜 이래?
진짜 포트나이트인가요?
우리 뭐 <laughs> 포, 포나 하자는겨?
포트나이트.
아, 포나 좋지, 포나 좋지. 난 좋아해.
이지.
아야.
까비.
아이고, 난
<laughs> 뭐해?
stand up 아나킨.
기싸움, 기싸움.
기싸움. 내려오라고 이 새끼야.
누가 팀 내려가겠노 능력 있다인데.
야. 오, 몰라.
어.
물락짬 좀 있는데?
저기 능력 뭐길래?
저 <laughs> 깃털이라고 깃털로 죽이면 데미지 올라가는 거.
<laughs>
이야.
<laughs> 근데 깃털이 오 데미지.
어.
음.
서로 인챈트 안 되냐?
오.
그 고정댐일 텐데, 민서. 트루데밀이, 트루데밀 텐데.
뭐라고?
어, 근데 진짜 밀치 개없다.
그 트루데밀 텐데.
야, 근데 이거 그 패시브 그거 아니냐? 저거 능력? 실명?
응.
오래 걸려. 어, 멈췄어.
저 멈춘 거냐 지금 설마?
또 못 쓰는데?
아, 레전드네. 왜 지금 멈춰 하필.
다이다이 깨야 돼, 왜 지금.
지금 일 대일 남았는데 멈추는 건 짜치거든요.
에, 안 된다.
근데 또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?
아, 이거 터진 것 같은데.
뭐지?
왜 자꾸 멈추지 근데?
터졌는데?
뭐가 문제지?